안녕하세요 여러분, 백수수입니다. 제가 이름을 되게 많이 바꿨는데 닉네임을 좀 많이 바꿨거든요. 그리고 보시다시피 좀 산만한 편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름도 좀 산만하게 여러 번 바꿨습니다. 근데 닉네임은 아마 이걸로 계속 갈 것 같고요, 제 생각에는. 일단 제가 여러분을 롱폼에 부른 이유는 바로 심심해서입니다. 는 아니고 저의 버킷리스트 도전기를 올리려고 해요. 제가 성이 백씨예요. 그래서 백수수인 건데 제 이제 성이 백씨인 걸 따와서 버킷리스트가 100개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이제 버킷리스트 말고 제 성을 따서 백킷리스트 이렇게 한번 이름을 좀 줘봤습니다. 그래서 제일 진짜 쉬운 거는 뭐 기타 한 곡 마스터부터 제일 어려운 거는 포르쉐 사기. <laughs> 근데 꿈은 크게 가지는 게 맞아요. 버킷리스트를 잘 쓰기는 하는데 지키지는 않고요. 잘 매년 바뀌는 것 같아요, 버킷리스트의 뭔가가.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냥 이제 노트에다가 맨날 적었었는데 그냥 이제는 이런 전자노트에다가 쓴 다음에 수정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전자노트에다가 이렇게 써봤거든요. 이렇게 백킷리스트 해가지고 써봤는데 뭐 그렇습니다. 뭐 여기 다이어트도 있고요. 되게 많습니다. 한 86번부터 이렇게는 아직 안 썼거든요. 이제 이건 제가 채워나갈 예정입니다. 저의 백킷리스트 100번까지 도전기를 응원해주신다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